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한민국 육십 대의 평균 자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곧 은퇴를 앞두고 있는 세대 혹은 부모님 세대의 현실적인 자산 상황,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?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육십 대 가구의 평균 자산은 약 육억 사천만 원입니다. 여기에는 부동산, 금융자산, 차량 같은 실물자산 모두 포함되어 있어요. 하지만 역시 평균은 고자산가가 끌어올린 숫자라는 점 기억해야 합니다. 그래서 더 현실적인 기준인 중위 자산을 보면 약 사억 원 수준입니다. 이 자산의 구성은 어떨까요? 가장 큰 비중은 역시 부동산입니다. 전체 자산 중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부동산이에요. 특히 자가 주택 보유 여부에 따라 자산 격차가 크게 벌어집니다. 금융자산은 평균적으로 일억 원 안팎인데요. 이 중 대부분이 예금 형태고 주식 비중은 상대적으로 낮은 편입니다. 그럼 소득은 어떨까요? 육십 대는 은퇴 전후가 나뉘는 시기이기 때문에 편차가 큰데요. 아직 직장을 다니는 사람도 많아서 월 평균 소득은 약 이백오십만 원 정도입니다. 다만 퇴직 이후에는 연금이나 개인 저축에 의존하게 되기 때문에 은퇴 후 소득이 뚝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문제는 기대 수명은 길어졌지만 그에 맞춘 노후 준비는 부족하다는 점이에요. 조기 은퇴 후 소득 없이 자산만 소비하는 구조라면 육십 대 자산이 많아 보여도 노후 전체를 커버하기엔 부족할 수 있습니다. 또 하나 중요한 건 부채입니다. 육십 대도 여전히 부채를 가진 경우가 많고 특히 주택담보대출이 전체 부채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. 여러분의 부모님 혹은 여러분 자신은 어떤 상황이신가요? 지금의 육십 대는 단순한 은퇴 세대가 아니라 앞으로 이천삼십 년을 더 살아갈 현역 인생 이막입니다. 오늘 영상이 앞으로의 재무 계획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